중구 개발에 발목을 잡고 있는 남산 고도제한 완화에 속도가 붙을 전망입니다. 김길성 중구청장과 오세훈 서울시장의 최근 면담 자리에서 오 시장이 중구청의 고도제한 완화 요청에 적극 수용 의사를 밝혔습니다. 박용 기자입니다.
남산 경관 보호를 위해 개발에 제한을 두고 있는 남산고도제한. 해당 지역들은 심각한 노후화를 겪고 있습니다. 중구의 남산고도제한 완화 추진에 탄력이 붙을 전망입니다. 중구청에 따르면 오세훈 서울시장이 지난 사일 김길성 중구청장과의 면담 자리에서 중구의 요청을 전면 수용할 것을 약속했습니다. 중구는 그동안 용역 추진과 주민 의견 수렴 등 남산 고도제한 완화를 위한 공론을 이끌었습니다.
어, 진행이 되었던 것
이날 오 시장과 중구청장과의 현안 면담 자리에서는 세운 육의 사 구역 공공주도 통합개발을 세운 재정비 촉진 계획에 반영해달라는 중구의 요청도 있었습니다. 이에 대해서도 오 시장은 긍정적인 입장을 취해 중구청사와 구도심의 재정비에도 탄력이 붙을 전망. 학교 내 돌봄교실에 대한 지원 요청에 대해서도 서울시가 예산 확보 의지를 보였다는 게 중구의 설명입니다. 중구는 서울시가 내년부터 사억 구천여만 원의 사업비를 지원하면 초등돌봄에 편중된 예산을 중고교에도 균형 있게 배분할 수 있다는 입장입니다. 중구는 지역숙원사업 해결을 위해 서울시와 지속적으로 협력한다는 계획입니다. 딜라이브 뉴스 박용입니다.